한국 국가 총 부채가 작년 3분기 기준으로 사상 첫 6200조를 돌파했습니다. 국제결제은행 BIS는 국제 비교를 위해서 분기마다 총 부채 규모를 발표하는데요. 2021년에 처음으로 5천조를 돌파하고 나서 3년 만에 재차 6천조를 돌파했다는 건 엄청난 속도로 국가 부채가 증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연평균 300조 원씩 부채 증가 추세가 이어지면 12년 뒤에는요, 국가 총부채가 1경을 넘어설 전망입니다. 한국에서 기업 부채가 2798조 원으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가계부채는 그 다음으로 2283조 원으로 엄청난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정부 부채가 1141조 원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계부채뿐만 아니라 기업 부채도 정말 역대급인 만큼 최근 홈플러스 사태를 보더라도 기업 부채에 신경 써야 될 상황인 거죠. 기업 부채는 주로 부동산에서 급격히 많이 늘어나는데요. 왜인지 아시죠? 부동산 PF 대출을 계속 정책 대출로 떠안았기 때문이죠. 근본적으로 국가 총부채가 줄어들지 않고 계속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Let's go! 먼저 가장 큰 문제는 인구 구조에 있습니다. 한국이 OECD 평균 노인 빈곤율이 1위입니다. 일본보다 속도가 빠른 노인의 나라고요. 저성장 빈곤 문제가 바로 눈앞에 닥쳐 있고요. 이렇게 눈앞에 닥쳤으니 연금개혁을 통해서 청년 세대들에게 노인들을 부양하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도 부동산 공화국인 한국은 노인 빈곤율이 OECD 1위라도 가진 건 오직 집 한 채뿐이면서 집 한 채를 끌어안고 살면서 가격이 떨어지지 않길 바라고 있습니다. 그런 심리로 부동산 부양 정책만 내는 국회의원들을 뽑고 있죠. 미칠 노릇입니다. 일단 노년인구 부양비가 늘어나게 되면 그걸 부담하는 생산 가능 인구, 즉 청년 세대가 필요한데 청년 세대는 점점 없어지고 있기 때문에 노인 부담이 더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부담은 당연히 정부가 부담하는데 정부의 세수는 결국 가계 세금으로 충당합니다. 결국 우리 세금이라는 겁니다. 세금을 내는 인구, 청년 세대들도 적어지고 있고 노인 부양하기 위해서 지출은 커지게 되니까 당연히 세금만 계속해서 증가하게 되고요. 국가 총부채를 감당할 청년 세대가 없어진다는 겁니다. 이미 연금개혁으로 청년 세대 그리고 앞으로 태어날 세대들이 노년 인구를 떠받들게 되고요. 우리 자식들은 무슨 죄인가요? 태어나자마자 엄청난 빚을 지고 태어나는 겁니다.
OECD에서 전망한 대로 한국은 초고령 사회로 진입했습니다. 65세 이상 인구가 주민등록 기준으로 1000만 명을 넘었습니다. 전체 인구에서 65세 인구 비율이 20% 이상이면 초고령 사회로 진입했다고 합니다. 7% 이상은 고령화 사회, 14% 이상은 고령 사회입니다. 지금 한국은 초고령 사회고요. 이미 한국 인구는 비정상으로 무너지고 있고 OECD에서 저출산 고령화 전망도 보면 OECD 평균을 훌쩍 뛰어넘고 있습니다. 정말 이대로 몇십 년만 흐르면 한국이 자체 소멸할지도 모르는 상황인데 현재 고임금 일자리도 계속 해외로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국가 총부채가 줄어들까요? 저는 정말 의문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문제, 한국 경제 체력이 정말 약하다는 걸 전 세계에 금리 인하하면서 홍보를 했고 원화 가치가 하락하면서 원달러 환율은 지속적으로 고공행진하고 있습니다. 결국 원달러 환율이 1470원을 돌파했고요. 원달러 환율은 한 나라의 통화 가치인데요. 결국 그 나라의 경제 체력을 말합니다. 그만큼 우리나라 경제 체력이 약할 뿐만 아니라 기업들도 투자를 꺼리게 된다는 거죠. 지금 환율 수준이 2008년 금융위기 수준이고 1,500원 돌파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헌법재판소 판결, 탄핵 기일이 계속 미뤄지고 있는데 기각되거나 계속 미뤄지면 환율이 1,500원 돌파하는 건 시간 문제고요. 결국 국가 신인도 급락, 민주주의 국가 타이틀 반납. 그렇게 되면 원화 가치가 계속 떨어지면서 한국 기업들은 달러를 충분히 확보할 수 없기 때문에 국제교역에도 큰 문제가 생깁니다. IMF 사태만큼 위험한 수준입니다. 그때도 달러가 없어서 IMF가 터진 겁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한국 경제 성장률이 지속적으로 하향되고 있습니다. 12월 3일 비상계엄 사태에 따른 정치 불안 리스크가 계속적으로 커지고 있고 미국의 관세 조치에 따른 수출 위축의 타격이 크고요. 여기서 기각된다면 1% 아래로 내려가겠죠. 일단 한국이 장기 저성장 시대로 진입했다는 걸 전 세계도 다 안다는 겁니다. 부채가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고 공격적인 투자도 불가능하고 국가 잠재 성장률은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고 이렇게 되면 재무 건전성까지 의심받게 되고요. 결국 국가 신용도가 하락하면 외화 자본 유출로 이어지는 심각한 상황이 됩니다. 지금 한국의 모든 자원을 최대로 활용해도 성장률이 계속적으로 줄어들고 있는데 어떻게 이런 장기 저성장 시대에 국가 총부채를 줄일 수 있겠습니까? 일할 수 있는 청년 세대라도 늘어나도 모자랄 판에 머스크도 한국 인구 소멸을 또 언급했습니다. 한국 소비자 심리지수가 지속적으로 악화되고 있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100 이하고요. 고금리 충격으로 전 세계가 흔들렸을 때만큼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최근에 소폭 회복한 수치가 93입니다. 100보다 크면 소비자의 기대 심리가 낙관적, 그리고 100보다 낮으면 비관적입니다.
소비 심리가 비관적이면 소비 심리가 위축되고요. 그렇게 되면 기업 실적이 악화됩니다. 그러면 기업은 고용을 줄이게 되고 투자도 줄이게 됩니다. 그러면 또 국가 경제 성장률이 하향 전망되겠죠. 또다시 가계부채 증가로 이어지고 그것은 또 이자 부담 증가로 이어집니다. 그렇게 되면 다시 또 소비 심리가 위축되면서 또다시 제자리 걸음으로 악순환의 연결고리가 시작되는 겁니다. 정치적 불확실성이 얼마나 빨리 해소되고 안정을 찾아가느냐에 따라서 소비 심리 회복 여부가 결정될 텐데 단기간에 회복하기는 힘들어 보이고요. 이미 한국의 국무위원 최상목 경제부총리라는 사람은 한국 경제가 안 좋아질 것을 알고 한국 경제를 살리지 않고 강달러에 베팅하면서 엄청난 돈을 벌고 있습니다. 이게 현재 한국의 주소입니다. 정말 현재 추세대로 간다면 12년 뒤에는 국가 총부채가 1경이 넘을 수도 있습니다. 민주주의 국가 타이틀을 꼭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안녕.
왈.